무기력과 게으름 어떻게 박살낼 수 있을까요? 안녕하세요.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입니다. 요즘 해야 할 걸 알면서도 몸이 안 따라줄 때 누워만 있고 싶고 시작하려는 순간 한숨부터 나오는 날들 혹시 자주 있으셨나요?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. 나 너무 게으른가 봐요. 왜 이렇게 의욕이 없을까요? 근데요, 심리학은 이렇게 말합니다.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무기력이라는 감정의 신호일 수 있어요. 오늘은요, 무기력과 게으름의 정체를 먼저 알아보고요. 그걸 진짜 깨뜨릴 수 있는 실전 습관 다섯 가지를 함께 나눠보려고 해요. 무기력과 게으름은 의지력 부족이 아니에요. 우리는 종종 스스로에게 나 왜 이래, 왜 이렇게 못해 자책을 하죠. 그런데 심리학은 이렇게 말해요. 그건 당신 의지가 약한 게 아니라 감정 에너지가 고갈된 상태입니다. 무기력은요, 우리 뇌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지금은 좀 지쳤어. 움직일 준비가 안 됐어. 이런 뇌의 말을 무시하고 자꾸 다그치면 오히려 더 움츠러들게 됩니다. 작게 시작해보기 오 분만 해볼까? 무기력을 깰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작게 시작하는 것이에요. 하루 세 시간 공부? 그런 거 말고요. 그냥 오 분만 책을 펴보자. 이 정도면 충분해요. 왜냐면 뇌는 행동이 시작되면 스스로 에너지를 만들어내거든요. 이걸 행동 활성 루프, 도파민 루프라고 부릅니다. 즉, 하기 싫어도 시작하면 의욕이 따라온다는 거죠. 감정과 행동은 별개예요. 무기력할 때 지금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해도 되나? 이런 생각 드시죠? 근데 중요한 건요, 감정과 행동은 별개라는 거예요. 하기 싫은 감정이 있어도 행동은 할 수 있어요. 이걸 계속 훈련하다 보면 뇌는 더 이상 의지가 아닌 회로로 반응하기 시작해요. 공간 정리와 한 줄 기록. 공간은요, 뇌에게 신호를 줘요. 책상이 어지러워 있으면 뇌는 지금은 쉬는 중이야 라고 느끼고, 반대로 정돈된 공간은 이제 시작할 시간이야 라고 받아들여요. 그리고 하나 더, 해야 할 일을 한 줄로 적고 체크해보세요. 이 간단한 행동 하나만으로도 뇌는 성취했다는 도파민을 만들어냅니다. 자기 비난 멈추기, 나를 회복하는 태도. 무기력할 때 우리는 종종 이런 말로 자신을 찌르죠. 이것도 못하다니, 나는 왜 이 모양일까? 그럴수록요, 뇌는 더 움츠러들어요. 다시 일어나기가 더 힘들어지죠. 이럴 땐 이렇게 말해보세요. 지금은 잠깐 쉬고 있었던 거야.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 내 안에 있어. 이건 자기 합리화가 아니에요. 스스로를 회복시키는 진짜 따뜻한 태도예요. 심리학은 말합니다. 무기력과 게으름은 문제가 아니라 회복 전 준비 신호일 수 있다고요. 그리고 그 회복은 크고 거창한 결심보다 아주 작은 행동 하나에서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질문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. 나는 지금 뭘 작게 시작해 볼 수 있을까? 지금의 나도 다시 움직일 수 있어요. 지금 여기서부터 아주 작게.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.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, 마음카페였습니다.